머니올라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국내 자동차 산업의 상황과 주가 전망, 그리고 전기차와 모빌리티 같은 미래 자동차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분야 최고 전문가시죠. 이베스트 투자증권 유지웅 수석연구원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그 삼월에 우리 머니올라 출연하시고 보니까 칠 개월 만입니다.
네.
그동안에 뭐 자동차 관련해서 많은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슈가 참 많았던 것 같은데요.
예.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네.
뭐 올해 자동차 산업의 최대 이슈라면 역시 이제 차량용 반도체 공급 차질이었는데요.
그렇죠.
음, 뭐 구분 능선은 지났다 뭐 이런 말도 있던데 십일월하고 또 연말 정도 됐을 때 상황이 어떨 것 같습니까?
지금 올해 이제 분기별로, 어, 상황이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이제 연초만 하더라도 반도체 공급 차질 우려가 사실, 어, 이제는 다 반영이 됐다라는 언급들이 좀 많았었는데요. 어, 일 분기에 이제 따져보면 한 백이십만 대 정도가 차질이 발생을 했었고, 어, 이 분기에는 이제 한 이백만 대가 조금 넘어갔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삼 분기 들어서는 사실 한 삼백팔십만 대 정도까지, 어, 전 세계적으로 생산 차질 대수가 좀 집계가 됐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제 사 분기인데 사 분기가 삼 분기보다는 생산 차질 대수가 조금은 내려온 것으로 이제 예측이 되고는 있는데, 어, 이 분기보다는 여전히 높은 그런 이제 수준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아마 기본적으로 올해 연간으로 봤을 때는 이제 자동차 업체들이, 어, 사 분기에, 어, 의미 있는 실적을 내기에는 사실 조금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 특히 이제, 어, 올해 이 분기랑 비교해도 아마 조금 낮은 실적이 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작년에 삼 분기나 사 분기가 실적이 굉장히 괜찮았었는데 그때보다도 사실 실적을 조금 더 잘 내기에는 아직까지는 약간 부담스러운 상황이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는데, 어, 사실 주가는 이런 것들 조금 다르게 해석할 여지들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근데 보면은 동남아 공장 가동률이 이제 시월 들면서 조금 회복했다 이런 기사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다면은 사 분기 상 그 자동차 생산 대수는 역시 좀 회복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가장 문제가 되었었던 게 말레이시아 지역인데, 이쪽이 수급이 어, 이제 구월, 구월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회복이 된 거는 맞는데, 이제 다른 기타 지역들에 대해서는 사실, 어, 현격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사실 이제 삼 분기 대비해서 사 분기가 사실 상황이 좋은 거는 맞아요. 그런데 뭐 현격하게 이제 개선이 돼서 일 분기, 이 분기에도 자동차 업체들이 생산량을 꾸준히 늘릴 수 있는, 그동안 못했었던 물량들을 특근을 통해서 만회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어, 도래했다라고 보기에는 아직까지 굉장히 이르다라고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특히 올해 삼 분기가 어, 사실 공급 차질 분보다도 자동차 업체들이 더 많이 쉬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하계 휴가도 좀 이제 집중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구월 달 들어서도 이제 추석이 좀 끼어 있었기 때문에 어, 자동차 업체들 또는 이제 자동차 부품 업체들이 좀 이제 영업일수 자체가 좀 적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예, 그러다 보니까는 그러한 삼 분기 대비로는 사 분기가 좋아 보이는 게 맞습니다.
아,
예, 다만 어, 올해 이 분기보다는 조금 낮은 수준이 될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삼 분기 한 구십일만 대 정도 생산을 했는데, 어, 사 분기에는 한 백만 대 정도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보고는 있지만, 어, 이것이, 어, 구조적으로 이제 내년의 전망치를 끌어올리는 그런 상황은 아직까지 도래하지 했다라고 판단하기 약간 좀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런데 이제 반도체 공급 차질에 따른 생산 차질, 이게 현대기아차가 이, 삼 분기에 다른 어떤 경쟁 메이커들에 비해서는 좀 선방했다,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네. 아, 예, 그렇죠.
그런데,
왜냐하면은 현대기아차 그룹 같은 경우에는 어, 자동차 반도체에 대한 이제 그 소싱이 사실 이제 국내에서 발생을 하지 않잖아요. 이제 다국적 기업들에게 이제 많은 이제 소싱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상대적으로, 어, 유리했었던 게 맞고요.
네.
어, 지금 삼백팔십만 대 정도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삼 분기에 해당하는, 어, 전 세계 자동차 공급 업체, 공급 차질량인데, 어, 이것을 이제 전형적인 기존 이제, 어, 현대차 그룹의 글로벌 마켓 쉐어에다가 도입을 하면 현대차 그룹은 약 삼십만 대 이상 생산 차질이 발생했어야 맞는데, 사실 실제로 계획 대비해서 생산 차질이 발생한 건 이십만 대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누군가가 더 생산 차질이 많았었던 거고요.
예.
그래서 삼 분기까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고 이제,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제가 그런 질문을 드린 것은 이제 생산 차질 정도가 상대적으로 덜한데도 주가는 그렇게 좋지 못하지 않습니까?
네.
그 이유가 뭘까요?
어, 일단은, 어, 이제 만약에 이제 생산 차질이 있었으면은 이제 뭐 차분기나 이후에 회복이 되면서, 어, 이제 생산량들이 좀 올라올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은 사실 이제 현대기아차뿐만이 아니고 다른 업체들도 생산량이 올라오게 될 텐데, 사실 생산 차질 강도가 좀 더 심했었던 업체는 이익이 회복이 되는 속도가 좀 더 빠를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전체 이제 시장의 구조나 아니면은 이제 개별 기업의, 어, 본연의 경쟁력이 그동안 엄청나게 강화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어, 이제 현대차 그룹이 이제 미국에서 특히 이제 마켓 쉐어가 삼 분기에 굉장히 높게, 어, 올라온 상태가 유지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가가 그동안 퍼포먼스가 좋지 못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이제 역으로 말하면은 지금 현대차 그룹이 십일 퍼센트를 한 사, 오 개월 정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사 분기에 반도체 공급이 회복이 되거나 일 분기에 회복이 되면 이 마켓 쉐어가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차량용 반도체 공급이 언제 정상화될지는 모르지만은 그래도 내년 한 이 분기, 늦어도 삼 분기 정도 되면은 좀 많이 회복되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면 이제 주가는 보통 육 개월 선반영한다고 하니까 올 연말 정도에서는 좀 회복돼야 되는데 전망은 어떻게 보십니까?
아, 지금 이제 자동차 업체들이 그동안 이제 반도체 쇼티지를 통해서 어, 생산 차질을 통해서 이제 이익 훼손이 좀 있었던 건 맞는데 엄청난 교훈들을 얻게 됐죠. 작년, 재작년까지 해서 자동차 업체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이제 고민거리, 골칫덩어리가 바로 이제 대량 생산이 이제 과도하게 이제 이루어지면서 재고가 많이 급증했었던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러한 것들을 다시 경험하고 싶지가 않은 거죠. 지금 이제 생산량을 좀 줄여버리니까 그동안 이제 인센티브라고 부르는 할인 판매 폭이 정말로 이제 거의 한 반토막 이상 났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는 이제 소비자들한테 부르는 값대로 소비자들이 이제 다 사가게 됐으니까 사실 더 많은 이제 재고를 쌓고 싶지가 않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이제 반도체 공급량이 풀려도 어, 생산량을 기존처럼 크게 올리지 말자라는 이제 전략이 내부적으로는 이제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이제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최근에 지엠의 이제 씨이오 메리바라 도 같은 언급을 했습니다. 자동차 업체들은 이제 앞으로 재고를 쌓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제 의미심장한 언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고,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주가가 어, 아직 오르지 않는 이제 이유는 어, 현대차가 그동안 이제 어, 전기차를 많이 이제 어, 고민을 많이 했고 생산량을 늘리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전략들을 모색을 해왔고 실제로 이제 현재 진행형에 있는데 현대기아차 그룹보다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뒤처져 있었다라고 이제 전망이 됐었으나 최근 육 개월 동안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어, 향후 사업 계획들을 이제 좀 많이 공개를 했는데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네.
예, 그런 것들이 좀, 어, 앞으로 이제 전기차 시장에서 퍼포먼스를 보여야 되는 그런 현대차 입장에서는 좀 부담 요인으로 이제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 말고도 자동차 생산에 좀 옥죄는 부담 요인이 이제 요즘 최근에 나온 게 마그네슘 같은 이런 여러 가지 또 부족하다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아, 네.
뭐 어느 정도인가요, 그게?
예, 맞습니다. 보통 현대차도 그렇고 이제 기아도 그렇고 평균 판매 가격이라는 게 한 이제 한 삼천만 원 정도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다 이제 곱하기 판매 대수로 해서 이제 매출액이 나오는 그런 이제 심플한 구조인데, 어, 보통 이제 대당 이제 삼천만 원에서 차지하게 되는 원재료 비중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겠죠.
예, 그게 육십 퍼센트가 좀 넘습니다.
아,
예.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것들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게 이제 그 냉연 강판이 될, 될 거고요. 차량용 이제 강판이 될 거고, 그 위에 이제 특수강이나 그런 것들이 핫스탬핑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거고, 그 외에 이제 알루미늄이나 알루미늄 내부에 들어가는 이제 부품들은 이제 알루미늄 많이 사용할 거고, 그다음에 이제 강판을 조금 더 이제 어, 경량화나 이런 것들을 이제 고도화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마그네슘을 많이 넣거든요. 그래서 마그네슘 가격, 대부분 이제 원자재 가격이 희소성을 좀 띌수록 최근에는 이제 그 이제 올라가는 폭이 굉장히 컸습니다.
네. 가격 상승률이, 예,
네, 예, 가격 상승 폭이 이제 굉장히 컸고, 가장 범용제인 이제 철판, 이제 열연 강판, 냉연 강판 가격은 이제 올해 저점부터 이제 고점까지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가격 상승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반영이 사실 올해부터 조금씩 되기 시작을 해서 내년까지도 이제 반영이 될 거다라고 이제 예측을 하시는 게 어, 좀 합리적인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여기서 만약에 정말 심각한 인플레이션이 나오게 된, 될 경우에는 조금 더, 어, 또 조-, 조금 더 이제 가정을, 어, 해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이제 원자재 가격에 대해서는 이제 예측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따라서 자동차 업체들은 이제 예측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번에 오른 상승폭을 내년 측-, 특정 연도에다가 다 반영하질 않아요.
네.
네, 그래서 예, 한 사 년, 오 년 뭐 이렇게 이제 반영을 하기 때문에, 어, 실제로 원자재 가격 때문에 매 분기 실적이 이제 엄청나게 미스가 나고 이런 현상들은 조금 이제 보기는 좀 어렵겠지만, 어, 일단은 이제 전반적으로 이 년, 삼 년치의 이피에스에는 좀 영향을 그런 주는 구조이고, 따라서 음.
나눠서 이제 반영하겠네. 예, 네,
이제 valuation 상으로는 조금 부담 요인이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우리 수석 연구원님은 현대차하고 기아차를 비교하자면 굳이 기아차가 조금 더 낫다고 보시던데 왜 그런가요?
네. 아, 그쵸. 저희 완성차 중에서는 지금 이제 기아가 상대적으로 퍼포먼스를 좀 더 나, 어, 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두 가지 관점에서 말씀을 드려보면, 어, 일단은 이제 현대차가, 어, 랑 기아차를 동일하게 전기차 플랫폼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하지만 이제 내수에서는 분명히 이제 현대차가 더 이제 판매를 잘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아이오닉 파이브가 먼저 출시가 됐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기아의 이제 기본적인 전략을 살펴보면 해외 시장, 즉 현대기아의 주력 해외 시장이라는 거는 곧 이제 유럽이랑 미국이랑 중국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지금 이제 퍼포먼스를 내고 있는 데는 미국이랑 유럽이죠. 그래서 여기서 얼마나 더 잘하느냐가 지금 단기적으로 주가에 굉장히 중요한데, 어, 보통 이 시장에서 기아가 해외에서의 이제 현지 전략을 조금 더, 어, 이제, 이제 뚜렷하게 가져갑니다.
네,
예를 들면은 이제 현지에서 필요한 그런 이제 상품들에 대한 준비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루어진 것 같고요.
네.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국내 상품을 이제 기본적으로 미국에서 그대로 판매하는 그런 경우들이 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동일한 플랫폼으로 이제 차량을 어, 그 판매를 시작을 해도 이제 기아 같은 경우 조금 더 파-, 어, 판매가 잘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 것 같고, 이제 미국으로 치면은 이제 팰리세이드랑 텔룰라이드가 있는데, 이제 텔룰라이드가 사실 소비자 반응이 훨씬 더 좋습니다.
예.
예.
그 기아차 쪽 말씀이죠.
예, 그래서 이제 전기차에서도 어, 같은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어, 펀더멘털 측면에서 이제 한 가지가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이제, 어, 이제 valuation 측면에서 보면은 올해 기아가 이제 알오이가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나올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어, 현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 퍼센트가 조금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실, 어, 이제 통상적으로 비교를 하는 이제 피비알 valuation에서 기아가 훨씬 더 높이 형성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까는 기아가 올해 이제 피비알이 영 점 구 배 정도 되고요.
네.
현대는 영 점 팔 배 정도 됩니다. 알오이 차이는 이제 좀 많이 나는 편이죠.
이익률은 말하자면 기아가 낮다.
그렇죠. 예, 이, 예.
예.
그래서, 어, 조금 더 이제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지금 현대 기아차 글로벌 판매 추이는 어떻습니까? 좀 늘어나고 있습니까?
어, 굉장히 이제 좀 중요한 질문이신데요. 어, 이제 글로벌 판매라고 했을 때는 이제 가장 큰 시장 세 개 지역이 있고요.
예.
이제 미국, 유럽, 중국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신흥국, 그 다음에 내수 이렇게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내수는 현대기아가 이미 뭐 잘하고 있, 있기 때문에 더 잘해도 사실 주가에 그렇게 반영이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신흥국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에스피가 조금 낮거든요.
네.
아까 뭐 제가 삼천만 원 말씀드렸는데 보통 신흥국은 거의 한 천오백만 원 미만입니다.
예, 객단가로 하는 에이에스피 말씀이죠.
그래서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이제 영업이익이든 아니면은 이제 장기 기업 가치든 큰 이제, 어, 이제 value를 적용을 하기에는 조금 어렵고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삼 대 시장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일단 이제 미국은 상당히 이제, 어, 시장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퍼포먼스가 잘 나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여지는 건데, 궁극적인 배경은 이제 미국에서 시장 점유율이 높은 업체들 대비해서 반도체 공급 차질이 훨씬 더 이제 우호적인 상황이다.
덜 받았다, 영향을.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생산과 관련된 공급과 관련된 상황이 조금 더 우호적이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켓 쉐어 변동이 그렇게 크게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장-, 올해 연초 대비해서, 어, 큰 변동은 지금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아마 네, 현대기아차는 여기서 조금 더 jump up을 하려면은 이제, 어, 어, 현지 생산을 조금 늘린다던가 이런 전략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꾸준하다. 예.
그다음에 중국은 어 예전에 이천십사 년, 십오 년까지 굉장히 잘했었었는데 그때부터 어 뭐 여러 가지 좀 이슈들도 있었고 그런 사이에 사실 시장의 컬러가 좀 바뀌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어 올해도 뭐 이제 작년 대비해서 중국 시장 자체가 이제 하이 싱글 정도는 이제 뭐 예측을 하고 있는, 있는데요.
네.
어, 그 중에서 실제로 그 증가세를 이끄는 거는 아마 전기차 시장이 될 것 같고 내연기관은 좀 빠지고 뭐 그런 이제 예, 로직으로 일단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현대기아차가 이제 세계 시장에서 점유율을 높이려면 나름 조건이 있을 텐데, 말씀 중에 조금 나왔습니다만은 뭐 현지화도 해야 될 것 같고 또 전기차도 좀 더 많이 늘린다, 이런 두 가지 조건 말고도 있을까요?
네. 예. 그렇죠. 예. 어, 지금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자동차라는 게 소비재인 거고요. 그래서 소비재, 소비자의 이제 눈높이를 맞춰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럭셔리한, 이제 좀 더 그런, 어, 상품 판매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아,
그러다 보니까 두 가지 키워드가 있죠. 이제 에스유브이가 있고 이제 럭셔리 브랜드가 있고, 그 두 개를 이제 잘 하게 되면 사실 볼륨을 늘릴 수 있는, 어, 가장 이제 효과적인 전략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예. 음. 네. 네.
어, 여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문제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지금 이게 내연기관일 경우에는 크게 못 늘립니다.
투자하기가 좀 힘들죠. 부담스럽죠.
예, 부담 말씀하신 게 이제 맞죠.
이제.
이제 뭐 오 년, 육 년 후에는 사실 내연기관 부품에 대한 이제 생산량이 좀 줄어들 건데, 어, 지금 여기에다 과도한 투자를 한다라는 게 사실 굉장히 좀 어렵고요.
예. 예.
어, 이걸 해서 이제 합쳐서 키워드를 만들어 보면은 럭셔리한 전기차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아, 정답은 <laughs> 고급 전기차를 만들어야 된다.
네.
예. 그리고 그 자동차 부품주 상황은 완성차 업체보다 더 나쁘다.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목표 주가도 대부분 하향 조정됐더라고요.
네.
근데 이 부품주들이 지금 안 좋은 이유는 뭔가요?
어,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일반적으로 언급하는 부품주들이 이제 상장사고 좀 우량한 편이잖아요.
네.
이제 하지만 어, 여기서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원자재 가격 압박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부품사한테도 다 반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완성차가 있고 부품사가 있는데 부품사도 그 밑에 작은 부품사들이 많잖아요.
예.
근데 이 부품사들은 좀 영세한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삼 차 벤더, 사 차 벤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원자재 가격이 올랐다고 해서 가격 전가를 사실 이 밑에 있는 이제 부품업체들한테는 전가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완성차는 완성차 나름대로 입장이 있고, 그래서 중간에서 사실 이런 원가 상승에 대한 압박을 받게 되는 그런 경우가 어 이런 이제 그 일 차 벤더들, 이제 좀 우량한 상장된 이제 부품사들이 경우들이 굉장히 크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게 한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자동차 업체들은 소위 말하는 이제 에이에스피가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똑같은 차를 팔아도 마진을 더 많이 남길 수 있는 그런 구조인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어, 자동차 업체들은 이제 딜러 판매를 하죠.
네.
딜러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인센티브라는 구조가 있는데, 할인을 보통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칠백만 원 하는데 이게 거의 이제 한 이백만 원도 안 해요, 지금.
예. 아,
작, 작년에는 이제 육백만 원 하던 게 지금 이백만 원 하거든요.
많이 줄어들었단 말씀이죠.
예. 그러니까는 여기서 이익을 많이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어, 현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융사업도 영업이익이 반영이 되죠. 예, 현대캐피탈 아메리카라던가, 그래서 그런 거에서도 이제 이익을 받을 수가, 이익을 얻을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자동, 그 완성차 업체들은 이제 어닝이 어, 꾸준하게 유지가 되는 반면에 부품 업체들은 그렇지가 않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부담 요인이 사실 삼 분기에 좀 많이 집중이 됐었던 것 같고요. 뭐 실적 이번 주에 좀 이제 나오면서 그런 것들 하나둘씩 좀 밝혀질 것으로 어, 예상은 하고, 하고는 있습니다.
완성차, 뭐 부품주 다 마-, 이제 막론하고 자동차 관련주들이 최근에 썩 뭐 좋지는 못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해가지고 지금이라도 들어가는 게 좋은지 아니면 지금 봐서 조금 더 길어질 것 같으니까 시간을 좀 더 보는 게 좋은지 어떨까요?
네, 맞습니다. 음, 아, 예. 예, 그쵸. 근데 제, 저희가 판단하기로는 지금 주가랑 사실 이제 현, 현재 상황이랑 항상 일치하지는 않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어, 주가는 사실 오랜 기간 동안 좀 안 좋았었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어, 지금 삼 분기는 반면에 저점, 그러니까는 이제 올해 일, 이, 삼, 사 분기를 봤을 때 삼 분기가 가장 안 좋은 분기잖아요.
예.
그래서 실적이 나오면은 이제 이것을 확인을 하고 과거의 일이 돼버리는 거고요. 사실 실적이 나온 다음에는 이제 굉장히 안 좋았으니까 그럼 다음 분기는 혹시 좋은가에 대한 이제, 어, 그런 뭐 궁금증들이 이제 많이 생겨날 거고, 사실 저희 그거에 대한 저희의 답변은 예, 사 분기는 삼 분기보다 좀 눈에 띄게 좋을 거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거고요.
그렇겠네요. 예.
어, 이러한 상황에서 그럼 일 분기에 반도체 공급 차질이 어, 다시 예전 지난 삼 분기처럼 되돌아가는가에 대해서는 사실 판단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어쨌든 삼 분기는 저희가 지금까지 겪었던 것 중에서는 가장 안 좋았었던 분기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삼 분기가 바닥이고 조금 올라가고 있다.
예.
예.
예. 그래서 여기에다가 현대기아가 아까도 저희 뭐 좀 말씀드리려던 것 중에 하나인데, 전기차와 관련된 이제 그런 로드맵들을 이제 지속적으로 발표를 해서 투자자들한테 뭐 여러 가지 소통을 하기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음.
지금까지는 뭐 현대차는 왜 아무것도 얘기가 없냐라는 그런 이제 좀 많았었는데요.
예.
아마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값이 조금씩 이제, 어, 변동될 여지가 있고, 반면에 이제 주가는 뭐 그동안 이제 계속 이제 움직이지 않았으니까 오히려 계속 좀 빠졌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좀 긍정적으로, 어, 단기적으로 좀 반영할다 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부품주는 어떻습니까?
예, 부품주는 사실 이제 주가 퍼포먼스가 사실 좀 더 안 좋았기 때문에, 네, 어, 어, 사실 이제 주가가 이제 이런 실적을 확인할 때까지 어, 좀 하회할 가능성이 많아요. 예를 들면은 부품주들의 이제 상당수가 어, 다음 달 중순쯤 이제 실적 공시를 하게 되거든요.
아, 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알려지게 되는 게 다음 달 말이 될 거고요. 어, 이때 조금 체력이 약한 부품 업체들은 삼 분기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제 예, 그 적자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이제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이제 어, sentiment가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부품업체들은 조금 그 저, 정말 이제 뚜렷한 저가 매수를 이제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네. 작년하고 비교할 때 올해 전기차 이 성장세가 미국, 유럽, 중국 볼 때 어떻습니까?
지금 작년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시장이 이제 이백만 대 정도 이제 형성이 됐었고요. 어, 올해는 한 이제